해운대맛집-스시미르네 본점에 다녀왔습니다. 어머니께서 지난번 부산 방문 때 이곳 물회를 아주 맛있게 드신 후 서울에서도 계속 생각나더라 하셨습니다. 모리아와세 물회소바 중사이즈와 점심 특선 초밥 A를 인별로 주문했습니다. 점심 특선 초밥은 스프와 미니 우동 포함이며 물회는 소바 추가가 가능합니다. 3명이서 먹기에는 좀 많은 양을 주문했던 터라 남은 음식은 포장을 해왔습니다. 저의 어릴 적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전 배우는 것이라면 뭐든지 다 싫어했습니다. 그러니 공부를 잘했을 리가 없죠. 글을 읽는 것에도 별 관심이 없어서 책도 많이 읽지 않았었습니다. 잡지나 만화책조차도 꽤 성장한 후 읽기 시작했습니다. 다방면에 타고난 재능을 가지신 아빠, 무엇이든 늘 배우고 노력하시는 엄마, 용돈만 받으면 서점으로 뽀로로 달려가 문고본을 사던 문학소녀 언니, 숙제를 안 한다는 것은 상상도 안 해봤다는 초중고 교과 내용을 아직도 기억하는 동생. 적어도 우리 가족 사이에서 저는 별나게도 무식한 둘째였습니다. 성인이 되니 내가 하고 싶은 공부만 하고 내가 읽고 싶은 책만 읽는 게 가능해졌습니다. 덕분에 공부도 독서도 꽤 재미있었습니다. 그런데 말이죠. 오랜 시간 쌓여온 무식은 저도 모르는 새 그 일부가 저의 DNA에 박혀버렸나 봅니다. 얼마 전 송정바닷가로 아침 걷기를 나갔다가 양식장에서 떠내려온 미역을 줍게 되었습니다. 그때 옆에 계셨던 아주머니께서 제게 하셨던 말. 여기 사람 아니죠? 맞는데요. 저 여기 해운대 살아요. 근데 미역하고 다시마도 구별 못해요? 제가 그때 다시마를 들고서는 이 미역은 색깔이 많이 다르네요 했었거든요. 덕분에 지금은 미역과 다시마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때 내가 아직도 무식한가? 라는 생각이 들며 잊고 있던 저의 무식함의 과거가 생각났었습니다. 20대 때 시간이 너무 늦어져 모임 중간에 나와야 했던 저를 두 명의 잘생긴 동생들이 정류장까지 바래다 주겠다며 함께 일어나 밖으로 나왔습니다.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말했습니다. 나 보이코트 해줘서 고마워. 30대 때 오랜만에 친구들과 이태원에서 만나 함께 식사하는데 모두들 스마트폰 이야기에 열이 올라 있었습니다. 화제에 동참하고자 물었습니다. 아이폰은 애플 거고 갤럭시는 삼성 거잖아. 그런데 스마트폰은 어느 회사 거야?
몇 년 전 부산을 방문한 언니와 달맞이 언덕의 한 카페에 갔습니다. 충분한 현금이 없던 저는 체크카드로 계산하며 말했습니다. 현금 영수증 해주세요. 네? 뒤에 서 있던 언니가 갑자기 저의 팔을 끌어당겨 테이블로 이끌며 말했습니다. 야, 너 카드 썼는데 무슨 현금 영수증 해달라냐? 이거 체크카드야. 내 통장에 있는 현금으로 계산되는 거라고.